에스유브이 네 명까지 탈 수 있고요. 이십팔 인치 가방 네 개까지 맞아, 또 가야겠다, 맞다. 할 때 끝나고 네, 거기 근처에 마트가 많고 시먼딩 갈 거야?
난 진짜 너무 좋다.
응.
비 올까 걱정했는데.
그니까. 하도 비가 오락가락 한다고.
어, 습하지도 않고 너무 좋은데? 그럴 수 있지.
약간 콘택트 코에서 써보는 느낌.
우와.
삼성!
어디, 어, 삼성이다. 아, 저기 있어. 어,
어디 가 있어? 귀여워.
엘리베이터. 어, 술, 술 판다.
우와!
한라산이다, 한라산. 야, 한라산 맛이 이렇게 많았어? 야, 수박 맛이래.
우와!
수박, 오렌지.
매화수. <laughs>
아, 근데 삼백이십이면.
우와. 청하가 삼백팔십이야.
아, 비싸, 비싸다.
어. 어. 어.
아, 이거 못 먹잖아. 근데 별로 먹고 싶진 않아. 와, 여기 고구마도 파는데?
막걸리밖에 못 먹어. 응.
고구마 동동.
대박이다.
근데 알밤 통통까지는 하는데.
우와.
어. 아, 다 하나씩 먹어볼 수 있나 봐.
어. <laughs> 천국 아니야, 여기? 천국 아니냐?
한국에서는 안 주는 거 아니겠지?
그니까.
나, 나 이거 먹어보고 싶은데.
응.
피치? 어, 복숭아 맛있겠다.
응. <laughs> 술을 보고 맛있겠다 하는 우리들. <laughs> 이해 불가. <laughs>
무슨 시음 해달라면 해주나? 한국에서 다 안 해주는 거 아니야?
Can we taste of this? 아, 너무 먹자.
어. 개 맛있어?
술 맛이 하나도 안 나.
아니야, 나. 나는데, 아니야, 아니야. 한국에서 만들어 먹을 수 있어. 이런 술 맛이 나게 만들어 먹을 수 있는데, 그건 어려움 없이 먹을 수 있어. <laughs> 아, 근데 이런 오렌지도 무슨 맛 날지 살짝 예상은 간다.
어.
오렌지 수박 다 무슨 맛 날지 살짝 예상은 간다.
어.
구경 가자.
아.
돌아.
들어 올라가면.
아니, 아니. 야, 안주 먹으러 가야지.
어.
빨리 와. <laughs> 어, 맛있어. 맛있어. 먹을만해. 근데 가장 맛있는 거 이거 아님? 술 먹고 안 좋아.
여기서 취할 수도 있겠는데? <laughs>
우와.
你可以看看哦。
아, thank you.
这一板到一包的话两百八，你可以炒菜、
음, 맛있어.
맛있어. 우리 이거 하나 사가지고 이따가 집에 가서 끓여 먹을래? <laughs> 어, 이거 하나 사서, 어.
어, 그러니까. 먹을 수 있잖아. 아니, 수프 있잖아.
이거 하나 사서 우리 끓여 먹을래? 저거 한라산 하나랑? 어때?
아, 진짜?
맛있어. 하나 먹어봐.
아, 그냥 우리나라 거야.
어, 근데 맛있어.
어, 예.
Is it same with this? Yeah, this one?
야.
꼬치가 있어야 되긴 해.
아, 맞아. 근데 얘는 끓여 먹는 거.
이것도 어차피 끓여 먹어야 돼.
아니, 아니, 그게 아니라. 아, 있어.
아, 있어. 어. 궁금해.
아니, 우리나라 음식인데 우리가 모르냐, 왜. <laughs> 우리나라에 없잖아.
우리나라에 없어서. 약간 봉봉 느낌이야.
우와. 우리도.
Can we taste that this?
우와.
这个柠檬他们会喜欢吗？来，橘子。 Thank you. 유자차 아이스. 你选哪一个？选两个。
어, 아이스 유자차.
어, 어디다 보지? 要不要喝不的？
그거 뭐지?
매실 같은데?
알로에 아니야?
알로에.
아, 너 그만.
叠在一块。 Here. 아, 알로에.
아, 여기 시 밥반도 파네? 어, 라면이다. 무슨 라면 팔아?
어, 이거.
이거 뭐, 무슨 라면이야?
장인라면. 장인라면.
어. 아, 장인라면 안 사 먹어야겠다. <laughs> 장인라면 별론데?
재밌는데? 약간 펄스 느낌이야. 아, 왜 자꾸 글로 가냐고. <laughs>
기능 객석하는 거라 그랬어. 몇 층이야? 사 층 됐다.
오 층, 오 층.
다, 다, 더.
어, 카페.
아, 기다려 있는 거 아니야? 아, 이거 밥도 파네. 뭐라고 하는 걸까?
오토바이 개 많아. 맞아. 이거 제 여행 일기인데요. 올라옵니다. 근데 계정은 안 알려드렸는데. 그 올라온 제 계정이 다로 따로 있거든요.
제가 나오니까 제가 몇 건 나오니까
제가 다 잘라드려요. <laughs> 제가 다 잘라드릴 수 있어요. 헤이. 자리부터 잡자. 여기, 여기 앉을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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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킨집이야.
아, 여기는 레스토랑이네.
치킨집이야. 어.
여기가
카페야? 어. 샌드위치도 있네. 티. 핫도그도 판다.
그냥 소주를 먹을까?
아, 근데 그냥 소주는 좀 아쉽지 않아?
그래, 여기 왔는데.
응. 왔는데 그래도 한국에서 못 구하는 거 먹어야지.
응? 그니까?
먹어봐!
그래, 언니, 언, 언니 아예 안 먹을 거야?
아니, 한 잔 먹을 거야.
언니 먹어봐.
나 지금 여기서 먹으면 안 돼.
아, 그래?
어. 나 집 가는 걸 먹으면.
파인애플만 먹어볼까?
그래, 파인애플. 네 개 천이라는 거야?
네 개. If we buy four? No, just two, please. 네 병은 빡세. 괜찮아?
잠깐만.
응.
아.
이백사십 원. 두 개는 이백사십 원인데 네 개는 천 달러?
어? 아니면
천이 안 돼, 내 돈이.
나 있어, 나 있어.
나 더 있어.
<laughs>
얼마 있어?
아, 그럼 만약 남으면 내가 들고 갈래.
남집
그래, 남으면 달고 가면 돼.
어떡하지?
괜찮을 것 같은데? 내가 천 달러 있어.
되게 존나 웃기네.
바로 천 있어.
아니, 장사를 잘하시잖아.
먹을 것 같아. 어.
오렌지?
오렌지 가?
오렌지?
먹어보고 갈래?
만다린? 만다린?
아니, 안 먹어보고 사자. 그래도 우리 가서 먹을 때 딱
어.
아,
이렇게 무슨 맛인지 이게.
수박도 그럼 가? 수박은 좀 빡세잖아.
아, 수박이 제일 궁금하지 않아, 근데?
어, 그러니까 수박을 제일 먼저 먹어보자, 우리.
내가 이거 이거 낼게.
어, 언니 그럼 이거 언니 줄게.
아, 공금 다 떨었다.
이거 다 털었다? <laughs> 털었기엔 언니가 돈을 많이 넣긴 했지만.
오백, 오백 원.
술로 공금을 떠네.
나는 내가 가져갈게.
장사를 잘하시네.
근데 저 오늘 다 먹을 거 같잖아요.
어. 다 먹지.
먹고 남기고 십육 도 아니야? 그냥 우리시야.
현지, 현지 취향은 찍어야지.
어, 이거 좀
Thank you. 괜찮아. 소주 먹으면 힘날 거야.
맞아. 오늘 진짜 진짜. 안 취했으면 되는데.
왜?
언니 왕뚜껑이 있어. 어, 뭐야?
진짜?
신라면 왕뚜껑 여기 앞에 있어. 거기 말고 반대쪽 반대쪽. 여기.
어, 왕뚜껑이다.
왕뚜껑 먹을래 우리?
왕뚜껑 먹자.
김치 하나 짬뽕 하나?
좋아.
신라면은 어제 먹었으니까 말고 저 카트에다 담자.
그래. 나 밥 먹고 싶어.
뭐가 많다 근데.
이거 쌀 많, 쌀 있겠지? 어, 쌀 있다. 나 밥 먹고 싶어.
신라면 먹을게.
응.
나는 삼각김밥 먹어볼래. <laughs> 너무 웃겼어.
이거. 뭐가 맛있을까? 뭔데? 하나는, 하나는 카레?
사차포크. 약간
응, 아니 칼이 없어.
이거 카레 아니야?
이거는 저거네. 저거 맛있겠다. 약간 계란 장조림 같은 느낌.
근데 또 그 냄새 날 것 같아.
어. 약간 곱한 된장 간장
근데 뭔 맛이 그런, 아니 모든 음식에서 그 맛이 나도 다 그 맛 같아.
꼼꼼하다 약간.
어.
호랑내 같아.
꼬랑내.
진짜 들어가다가 내가 냄새 난다고.
Can we refund maybe some cash? And refund first. How much then?
결제가 돼? 차감이 안 되잖아.
팔십육 원. Yeah, yeah. We have three. We have three cards.
치로 먹으면 돼.
아니 온탕 그러면
옹탕을 그냥 덜어서 여기다 놔두자.
우리 우리 여기다 언니랑 나랑 해서 먹으면 되는데.
응, 응.
언니 여기다.
샀는데 결국 뭔지 모르고 먹어.
아, 오케이, 빨빨 끓였어요. 짜면 어떡하지?
사연을 갖고 나오셨는지 들어볼게요. 여보세요? 제가 그녀를 처음 만난 건 친구놈들과 술자리.